이번 주에 5월 27일 업데이트가 됩니다. 뭐 어떤 사항들이 변경되는지 그리고 뭐가 추가되는지를 좀 알아볼게요. 자, 이번 주 업데이트에서는요, 은하고 챕터1 신규 퀘스트 11종이 추가가 됩니다. 은하고 곳곳에 위치한 안드로이드로부터 신규 퀘스트 11종을 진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번 신규 퀘스트들은 조금은 도전적인 컨텐츠로 구성되어 한 번에 클리어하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만 퀘스트 보상으로 강화 모듈 및 플러그인 모듈의 지급이 예정되어 있으므로 무기 업그레이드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이번 퀘스트들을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은하고 곳곳에 있는 안드로이드래요. 근데 우리가 아는 안드로이드는 지금으로서 설미리밖에 없는데, 필드에 돌아다니는 그런 공무 중인 안드로이드 뭐 그런 애들이겠죠? 굳이 꼭 설미리가 아니더라도. 이제 두 번째, 각종 버그 수정. 업데이트 점검 이후에는 다음과 같은 오류들이 수정됩니다. 굿즈 배송을 위한 주소 수집 우편 발송 안내. 5월 27일 업데이트 점검 이후 7주년 굿즈 당첨자분들을 위한 주소 수집 우편 발송이 있을 예정입니다. 당첨된 계정으로 우편이 발송될 예정이니 우편에 첨부된 링크를 통해 정확한 주소 입력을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별도 공지를 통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름맞이 출석 체크 이벤트. 무더위가 걱정되는 여름이 벌써부터 찾아오려고 하네요. 시원함이 느껴지는 기간제 액세서리들과 짜릿한 청량감이 넘치는 갓선배까지 이번 여름도 끄떡 없겠는데요. 네, 그러면서 이제 새로운 출석 체크판이 이제 등장한다고 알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까지만 끝나면 너무 좀, 네, 저는 이걸 이렇게까지만 했으면 당연히 커뮤니티 공지를 올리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분한테 딱 얘기해드릴 게, 중요하고 또는 방대한 업데이트는 영상으로 올릴 거고, 그리고 반면에 좀 너무 간단하거나 뭐 스킨 추가, 뭐 버그 픽스 이런 거는 제가 커뮤니티 공지로 올릴 거니까 둘 다 확인해 보시기 바래요. 커뮤니티 탭이랑 그리고 영상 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떡밥이 나왔습니다. 챕터2에 이제 우주해적이 누구누구 나온지가 좀 드디어 풀렸습니다. 챕터2에는요, 챕터2의 첫 번째 우주해적은 윤세아가 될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선우보영입니다. 연선우, 안보영 이렇게 두 명이에요. 이렇게 둘이 아마도 트윈보스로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엘프고의 그 수연 마리처럼요. 자, 일단은 서버 점검 시간은 내일 오후 2시부터 4시까지입니다. 참고로 챕터2 업데이트는 6월 10일입니다. 내일 업데이트로 챕터2가 열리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